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저희가 index라는 구문을 한번 배워볼게요. 이 index는 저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this랑 거의 같이 쌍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this를 활용해서 index를 같이 쓰면은 내가 선택한 거를 기준으로 그 선택한 거의 순서값을 알아내 주는 거죠. 이게 index가 하는 역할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쓰는 방법을 지금부터 한번 예제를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요. body 안에 li를 한번 10개 만들어 볼까요? Body 안에 ul 먼저 만드시고요. ul 안에 li를 10개 만들어 주세요. 리스트 10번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죠. 모양도 한번 잡아볼게요. 모양은 먼저 UL li 선택하신 다음에 폰트 사이즈는 20픽셀, 폰트 사이즈는 <clears throat> 20픽셀이고요. 컬러 값은 blue로 줘볼까요? 저장하면은 아까 거랑 똑같은 예제죠. 똑같은 그 모양이겠네요. 저장하고 새로 고침하시면은 이렇게 리스트 10개가 파란색 글자로 나왔죠. 그럼 여기서 이제 저희가 뭐 할 거냐면은 제가 10개 li 중에서 특정 li를 클릭하면은 이 li가 총 몇 번째 그 li인지 그 순서값을 alert 경고창으로 한번 띄워볼게요. 이거는 this랑 같이 활용해서 쓰면은 그거 손쉽게 만들 수가 있겠죠. 먼저 이렇게 하겠죠. 제가 클릭할 건 일단 li니까 공통적으로 li를 선택자로 잡아주세요. Li를 클릭하면은 클릭 이벤트 거셔야겠죠. 클릭. 그럼 function이 실행이 되고, 네, 이렇게 먼저 li에다가 클릭 이벤트를 먼저 걸어주세요. 걸어주시고요. 제가 지금 만들 게 이거죠. li 10개 중에 클릭을 했을 때 내 클릭한 그거의 순서값을 알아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먼저 내 클릭한 그거니까 저번에 배운 this겠죠. This 10개 li 중에서 클릭한 그거 선택한 다음에 그거의 순서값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배울 거 index겠죠. 점 index 가로 열고 닫고. 그러면은 제가 li를 클릭한 순간에 내가 클릭한 거의 순서값을 지금 저장해 준 거겠죠, index로. 근데 저장을 하긴 했는데 이거를 저희가 눈으로 확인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방금 index 저장한 거를 변수에 다시 넘긴 다음에 이 변수 값을 이용해서 alert로 한번 출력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지금 내 클릭한 거에 index 값을 변수 i에다가 저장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제가 이거겠죠. li를 클릭을 딱 하면은 클릭한 거 그거 이 this.index를 이용해서 클릭한 그거의 순서값을 구하겠죠. 그 순서값이 이 변수 i에다가 그대로 대입이 돼요. 그러고 나서 alert 구문을 이용해서 이 i 값을 출력을 하면 되겠죠. 볼까요? 저장, 저장, 새로 고침하신 다음에 한번 클릭해 볼게요. 첫 번째 걸 클릭하면은 어때요? 0이 뜨겠죠? 제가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첫 번째 순서값이 1이 아니라 0이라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걸 클릭하면은 이렇게 0이 떠요. 그럼 마찬가지로 제가 이거 클릭해 볼까요? 10번째 거. 10번째 거 딱 클릭하면은 9가 뜨겠죠. 왜냐면은 첫 번째가 0이니까 마지막 거 10번째는 1 뺀 9, 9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것처럼 여러분들이 인덱스를 이용하면은 특정 요소의 순서값을 다양하게 그러니까 알아낼 수가 있겠죠. 손쉽게. 이것도 this랑 마찬가지로요. 되게 다양하게 그 예제에서 this랑 index랑 같이 쓰이면서 반복되는 구문을 상당히 줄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3장에 예제를 직접 만들어 보면서 실제 어떻게 활용되는지 보시는 게 더 이해가 빠르시겠죠. 일단은 이거 이렇게만 기억해 두세요. 인덱스는 어떤 특정한 요소의 순서값을 저장해주는 그러니까 알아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인덱스죠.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다음에는 어떤 특정 요소의 넓이값이랑 높이값을 알아내거나 아니면은 넓이랑 높이값을 바꾸는 법, 그거를 알아볼게요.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